네, 오늘 열왕기하 14장 말씀 나누면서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주일 말씀 드리면서 그 마태복음 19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전해주신 교훈에 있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꼭 명심해야 되는데, 하나는 율법입니다. 하나는 율법이고 또 하나는 제단입니다. 제단. 그러니까 법과 제단은 되게 중요합니다. 왜 법과 제단이 중요하냐면, 법은 공동체를 이루게 하는 생명이기 때문에 법이 중요해요. 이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는 뭐로 만들어진 거냐면 하나님의 모세의 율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세의 율법을 잘 지킴으로 그것을 사두개인들이나 바리새인들처럼 그런 어떤 외식하지 않게 지키면 그 율법 안에서 생명을 발견하기 때문에 사망이나 죄로 나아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공동체에 있어서. 또 하나는 제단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단은요, 공동체가 잘 살려고 제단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제단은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께서 제단을 이스라엘인들에게 허락하신 것은 만약 그들의 공동체가 율법을 지키지 않아 범죄하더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끄심에 하나님의 메시지, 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고 제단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법이라는 공동체를 이루는 법과 또 하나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제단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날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령의 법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일어나는 교회의 법이라든지 국가의 법보다도 우리는 교회 안에서는 성령의 법을, 그 성령의 법을 알아야 되고 깨달아야 되고 지켜야 됩니다. 또 교회에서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향하는, 하나님이 기뻐하고 받으시는 뭘 드려야 되냐? 제단을 드려야 되는 그 제단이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제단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어서의 제단들은 다 죽은 제물을 갖다가 하나님이 받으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교회 공동체에서 드려지는 그 제물은 반드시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 그래서 산 제사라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닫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것이요, 법도 잘 지켜지고 공동체가 법도 잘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단도 잘 세워지는 게 최고입니다. 그죠?
아멘.
이럴 때가 구약에 있어서도 유일하게 모세가 이스라엘을 영도할 때에 있었었고 또 하나는 다윗 때도 이와 같이 법과 제단을 하나님께서 다 좋아하시면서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법을 잘 지키는 걸 우리는 뭐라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좋아 보이는 게, 이뻐 보이는 게 왜 이뻐 보이냐면 걔네들이 부모의 말을 잘 들을 때 이뻐 보이는 거예요. 얼굴이 못생겨도 혹은 능력이 없어도 부모님이 자기 새끼를 이뻐하는 이유는 자기 말 잘 듣기 때문에 이뻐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은 하나님의 법인 모세의 율법, 또 신약에 있어서는 성령의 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거예요? 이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을 나타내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쁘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신령한 것들을 쏟아붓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도 하나님이 크신 능력을 나타낼 때들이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고 보면 엘리야와 엘리사 때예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엘리야와 엘리사 때의 이스라엘은, 유다는 이스라엘이죠. 어떤 풍토냐면은 아합 왕과 이세벨의 통치를 길게 받을 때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하나님의 법을 안 지킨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엄청난 기적과 표적을 보였다는 거예요. 이건 법과는 별개로 하나님을 찾는 제단이 거룩하게 혹은 오염되지 않았을 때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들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정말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도 잘 지키는 공동체와 제단의 신성함이 유지되는 그와 같은 제단이 동시에 있으면 좋지만 그럴 때가 많다 적다? 적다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 주시고요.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졌을 때, 다시 말해 법과 공동체의 법과 국가의 법과 그 다음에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단의 신성한 거룩함이 잘 지켜졌을 때 발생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라고 보니까 유산과 유업인 거예요. 다시 말해 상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함께 이루어지지 않으면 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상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다시 말해 유산과 유업의 상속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통치적 구원은 상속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죄의 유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의의 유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뭘 통해서 이루어진다? 상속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제가 좀 수정하자면 그 상속에 통한 게 의예요. 의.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라고 하면 막 도와주는 게 의가 아니에요. 막 부르짖을 때 막 뭐 전쟁 이기게 해주고 부르짖을 때 먹을 거 없는 거 주는 게 하나님의 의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능력과 모든 구원이 언약을 통해서 상속되는 게 하나님의 의예요. 그래서 왜 신약에 있어서 암흑의 시대의 구약의 말에 있어서 신약이 이루어지면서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의가 되셨냐면 그가 하나님의 상속을 우리에게 회복시켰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주시는 그 모든 유업과 유산이라는 상속을 누가 해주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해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말고도 유명한 나라를 다스렸던 다윗도 있고, 그리고 능력을 발휘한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을 통해서는 뭘 안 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는 그의 나라인 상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당연히 뭐와 뭐가 다 따라야 되는 거예요. 법과 생명의 법과 또 하나는 하나님께 향하는 제단이 다 열려야만 우리는 뭘 받을 수 있다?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유업, 유산과 유업을 상속받을 수 있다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뭐라고 한 거예요? 율법을 지켰냐? 뭐라고 지켰냐? 살인하지 말라, 그 다음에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그 율법을 지켰냐라는 것. 이게 공동체의 법이라는 거예요. 이 법을 누가 좋아하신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다윗의 도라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 기뻐하는 그 모습만 하면 안 돼요. 더 나아가서 어떻게 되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네가 가진 재물을 뭐하라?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고 누굴 따르라? 나를 따르라. 여기서 나를 따르는 것은 속죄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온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너 이제 나와 함께 뭐하자? 제단의 제사장이 되고 제단의 제물이 되자라는 것을 부자 청년에게 뭐 한 거예요? 얘기한 거예요. 그것까지 갖춰야지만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14장을 보면 이와 같은 율법을 지키고 법을 지키고 하나는 제단을 거룩해 함으로써 상속을 받는 구원의 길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유다의 왕과 이스라엘의 왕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들은 전혀 다른 둘이 틀린 양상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누구부터 보냐면 이스라엘 왕, 유다 왕 아마샤를 보면 되는 거예요. 유다 왕 아마샤는 3절 아마샤가 여호와 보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니라. 그러면 이 아마샤가 하나님 보시기엔 어땠다는 거예요? 정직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정직함이 정직을 했지만 누구의 도는 안 따랐다? 다윗의 도는 안 따랐다. 그러면 다윗의 도를 안 따랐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봤더니 유다왕 아마샤가 통치할 땐 여전히 산당이 제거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산당이 제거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가는 거룩한 제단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뭐는 됐어도 모세의 율법의 통치, 다윗이 그의 나라를 다스렸던 모세의 율법의 통치는 했지만 뭐가 없었다는 거예요? 거룩한 제단은 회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샤는 어떠냐? 백성들에게는 인기가 있었어요. 다시 말해 백성들이 아마샤를 잘 따랐고 아마샤 역시 자기 아버지를 죽인 그런 자들을 복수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복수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그 왕을 죽인 자들은 죽이되 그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디 6절에 보면 왜 안 죽였냐 봤더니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뭐 했기 때문에 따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아마샤의 통치는 어떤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직하게 모세의 율법을 따랐기 때문에 좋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런 아마샤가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면서 전쟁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싸우려고 합니까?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나아가서 전쟁을 선포하잖아요. 그런데 이 전쟁에서 아마샤가 어떻다는 거예요? 집니다. 아마샤가 지고 오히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 아마샤 왕을 잡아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데려가 가가지고 예루살렘 성벽을 모퉁이로부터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벳을 헐게 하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곳에 있는 그런 모든 은과 금을 갖다 가져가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가는 일이 벌어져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 뭘 깨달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여호와의 율법을 잘 지켰어. 모세의 율법을 잘 지켜서 정직히 행할지라도 뭐가 거룩하지 않으면, 여호와의 향한 제단이 거룩해지지 않으면 무엇이 발생하냐면 자기의 의가 세워지는 거예요.
제단 거룩하지
요아스가 이 아마샤에게 뭐라고 하냐면 네가 지금 에돔 왕을 취했다라고 해가지고 그 에돔과 전쟁에서 이겼다고 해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10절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이렇게 된다고요. 자, 제단이 거룩하게 세워지지 않으면 공동체의 율법을 잘 지켜 나라를 잘 지켜도 그것을 영광을 누구의 것으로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으로 삼지 않고, 또 하나는 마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만
교만해져서 이기적인 의지를 버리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나타나고요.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우려한 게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부자 청년, 네가 율법을 잘 지켜서 법을 잘 지키는 것 같지만 너가 지금 네 재물을 누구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않는 것은 그 재물이 누구 거라는 거예요? 자기 거라는 거죠. 자기 것. 율법은 잘 지켜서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셨어 하는 것들은 입으로 고백할 수는 있지만 제단을 잘 거룩하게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신 재물이 오히려 뭐가 되는 거예요? 그 부자 청년의 교만이 되고 마음의 교만이 되고 그 부자 청년의 영광이 돼서 하나님을 향한 제단, 신령한 은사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령한 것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아마샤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뜻을 가지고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자기의 이기적인 의지로, 자기의 교만으로, 자기의 영광으로 이스라엘을 쳐서 결국 어떻게 돼요? 얻은 것마저 다 빼앗기는 일들을 벌어지게 되는 거죠. 부자 청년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법을 잘 지켜서 생명의 법을 많이 알면 알수록 많은 것들의 이로움을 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막힌다면, 거룩한 제단이 막힌다면 누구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자기의 이기적인 의지로 해서 교만함과 자기 영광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 근데 그 자기 영광과 자기 교만은 더 큰 영광과 더 큰 교만한 자에게 있어서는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요, 이스라엘 왕 요아스를 우리가 살펴보면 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도를 따랐습니까? 정직한 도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의 아들 여로보암도 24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면 이스라엘 왕 요아스와 여로보암은 하나님 보시기에 뭐 한 거예요? 악한 거예요. 그럼 이들은 뭘 안 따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율법. 모세의 율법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한 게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뭐로 이스라엘을 통치했을까요?
여로보암의 법으로. 여로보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모세의 율법을 대신해서 세운 법. 이 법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통치한 거예요. 근데 그 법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유대와 싸웠을 때 뭐 한 거예요? 이겼잖아요. 그리고 금은보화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다는 거예요? 악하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뭐가 아니기 때문에, 율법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아니기 때문에 니들이 아무리 땅에서 금은보화로 잘 살아도 하나님의 상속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하나님의 장자도 안 세워질 것이며 하나님의 축복도 그곳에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는 뭐하다? 악하다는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경에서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배반을 하잖아요. 근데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려는 마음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잖아요. 오래전부터 그는 그 마음, 불평과 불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안 따랐죠. 자기 재물 때문에. 그런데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예수를 따른 12 제자들은 자기 것들은 다 뭐 한 거예요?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거예요. 여기 이 점을 꼭 우리가 주목할 필요성이 있어요. 다시 말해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은 하나님과 열린 제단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왜? 예수님이 보여준 표적, 예수님이 보여준 기적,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씀들, 그것들이 다 어디 거니까? 하늘의 신령한 것들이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그런데 뭐가 없으니까? 성령이 가르쳐주는 생명의 법, 하나님이 정한 생명의 법, 그 법을 안 따랐기 때문에 유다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다시 말해 오늘 왜 하나님이 이 여로보암, 이스라엘에 있는 요아스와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전쟁에서 행하는 것들은 이겼어요. 왜 이겼냐면 이 여로보암과 이 요아스가 이때에 이스라엘에 있었던 누구의 말을 듣냐? 선지자의 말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이 선지자 요나가 하는 말을 이들은 들었어요. 그럼 이들은 선지자 요나가 이끄는 것은 뭐 한 거예요? 따른 거예요. 그런데 통치하는 그들, 이스라엘의 법은 누구의 법을 따른 거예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법을 따른 거예요. 그럼 결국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요아스와 여로보암이 결국 하나님을 배신할 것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배신한단 말이에요. 배신할 줄 알지만 그때 제단을 쌓는 요나의 법을, 선지자의 법을 따랐기 때문에 이 여로보암의 도를 따르는 여로보암을 이용해서 이 이스라엘을 지키고 왜 이민족으로부터 싸움에서 이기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해서 그에게 구원은 없습니다. 저는 없다고 전합니다. 뭐 회개를 했는데요, 뭐 자살을 했는데요, 살리지 않겠습니까? 그건 뭐 그들의 생각이고, 제 생각은 그는 태어나지 않아야 될 사람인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했고 또 하나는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기복적인 하나님에 대한 어떤 예수의 능력을 보고 자기의 유대의 통치, 유대 나라를 회복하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요, 오늘날 교회를 섬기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목사님 말씀을 아주 잘 들어요. 목사님이 하자는 거 진짜 잘해. 예물도 많이 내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잘 나와요. 기도도 많이 많이 합니다. 근데 돌아가면 자기 법으로 하는 거예요. 돌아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법이 아니라 자기 사는 대로 회사 생활하면 자기 겉모습으로 옆에 사람들이 뭐 돈 잘 버는 거면 그거대로 그 사는 공동체의 법에 있어서는 꼭 자기 법을 따르는 자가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고난이나 역경에 있어서 가까스로 넘길 수는 있어요. 왜? 제단을 통해서 제단에서 하는 그 메시지를 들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상속받을 수 없어요. 그리고 종국에는 걸려 넘어지는 게 생깁니다. 종국에는 여로보암과 여로보암의 아들 그 대에 있어서 이스라엘이 패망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은 다윗의 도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유업이 상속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국 사마리아인들은 나중에 이방인 취급을 받으면서 살게 되잖아요. 그것은 유산과 유업이라는 상속에서 배제당하기 때문이에요. 뭐 때문에? 모세의 도 율법을 안 따르고 그 선지자와 그런 어떤 메시지에만 주목했기 때문에 결국은 상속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다는 틀리잖아요. 유다는 다윗의 도를 따르는 게 유지가 되다 어느 순간 진짜 산당까지도 다 뭐 하는 거예요? 없애는 그와 같은 신령한 제단이 회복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다시금 상속이 재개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속이 재개돼서 결국은 누구의 때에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의 다윗의 그 족보를 따른 왕으로 상속을 받고 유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유업과 유산을 상속받은 민족이 되고 그 민족에게서 왕이 나오는 거예요. 통치가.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고 행복 나눔 교회가 이 길을 갔으면 좋겠어요. 첫째, 법을 지키자. 법은 꼭 지켜야 되는 겁니다. 성령의 법은 특별한 법이 아니라 공동체에 있어서 사랑의 법이 바로 성령의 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간음하지 말라는 것만 지켜. 그럼 이건 모세의 율법이에요. 그런데 간음하지 말라는 것을 기쁨과 즐거움과 사랑으로 지켜. 그럼 이건 성령의 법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법이 막 특별한 법이 아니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법도 문자적으로는 똑같은 성문적인 법인데 그 안에 하늘의 신령한 성령의 은혜가 나타났기 때문에 성령의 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거잖아요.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건 모세 율법인데 이 모세 율법을 지키는 것은 모세 율법을 지키는 건데 이게 성령의 법이 되면 거짓 증언하지 않았더니 이루어지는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성령의 법을 지키는 거예요. 우린 이걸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런 거예요. 도둑질하지 말라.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않고 있지 않죠. 있지요. 살인 안 하잖아요. 교회에서 살인 안 하죠. 근데 왜 교회에서 살인 안 하는데 신령한 건 없냐고. 교회에서 살인 안 하면 뭐가 나타나야 되잖아요. 근데 아닌 거예요. 그 모세 율법은 살인하지 말라는 거니까 우린 살인하지 않고 살아. 그런데 이게 성령의 법이 되려면 살인하지 않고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신령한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안에 있으면 성령의 법 안에서 있는 살인하지 말라는 법을 우리가 지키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행복나눔 교회가 상속되려면 이 법도 잘 지켜져야 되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신령한 제단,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이 산 제사 드리는 그 제단이 동시에 다 했을 때 우리는 유산과 유업을 상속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이 교회에 나와서는 거룩하고 신령한 제단을 같이 쌓아도 내가 살아가는 공동체나 내 삶에 있어서 성경의 법을 안 따른다면 오늘 열왕기 하에 나온 그와 같은 이스라엘과 같은 그런 삶을 살겠죠. 혹은 유다와 같은 삶을 살겠죠. 이것을 꼭 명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